Pattern number 82. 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이번에 함께 알아볼 패턴은 Since when do you? 네가 언제부터 뭐뭐 한다는 거야? 네가 언제는 뭐뭐 하기나 했냐? 입니다. 상대방에 대해 의외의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쓸 수 있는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 네가 언제부터 피아노 레슨을 받기 시작했다는 거야? 라는 말을 영어로 만들어 보면요. Since when do you take piano lesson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에 대해 레슨을 받다 라고 할 때 take 뭐뭐 lessons 라고 하면 되니까 피아노 레슨을 받다는 take piano lessons 라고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Since when do you take piano lessons? 이 패턴은 또 비아냥거리는 의미로도 많이 쓰여요. Since when do you 패턴은 직역하면 네가 언제부터 뭐뭐 하는 거야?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걸 회화시에 예를 들어 네가 언제는 상관했냐? 같은 말처럼 비아냥거리는 뉘앙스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가 언제부터 상관한다고 그러냐? 라는 의미로 Since when do you care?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Since when do you care? 이때 그냥 Since when do you care? 이라고 하는 것보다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you를 강조해서 발음하면 느낌이 아주 잘 살겠죠? Since when do you care? 이렇게요. 또 이런 말도 해볼 수 있죠. Since when do you listen to me? 네가 언제 내 말을 듣는다고 그래? 라는 뜻으로요. Since when do you listen to me?
Pattern 82. Since when do you?
네가 언제부터 무엇 무엇 한다는 거야? 네가 언제는 무엇 무엇 하기나 했냐?
Step 1.
네가 언제부터 상관하는 건데?
Since when do you care?
네가 언제부터 골프 쳤다는 거야?
Since when do you play golf?
네가 언제 내 허락을 받기라도 했냐?
Since when do you ask for my permission?
네가 언제부터 내 말을 들었는데?
Since when did you listen to me?
네가 언제부터 내 감정에 신경 썼는데?
Since when did you care about my feelings?